월요일입니다, 여러분. 캐나다에서의 삶이 나쁘진 않았었고, 근데 가면 좋겠어요. 오늘은 월요일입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월요일이고, 저는 오늘 휴가예요. 내가 말을 해서 짓는 건가? 휴가를 내고 저 캐나다 비자 신청한 거 그 바이오매트릭스 받아야 되거든요. 그거를 받아야지 이제 비자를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 비자 센터에 바이오 받으러 갔다가 엄마랑 장 보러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갈 거예요.
202번, 262번, 401번 버스가 도착합니다.
네, 어디 가세요?
신촌 현대백화점 앞에가 내려가서 다른 거로 갈아타야 되는데.
신촌이요? 신촌 가시는 거예요?
네.
이 버스 타시면 돼요, 이 버스.
7017.
네, 7017 타면 이대역, 신촌역 그쪽 가거든요.
신촌 기차요.
네. 연희김밥이 닫은지 몰랐어요. 그러면 전 도너츠를 삽니다.
드릴까요?
저 꽈배기 하나랑 팥도너츠 하나요.
꽈배기 하나, 팥도너츠 하나요?
혹시 팥도너츠 잘라주실 수...
네, 몇 등분 해드릴까요?
하나, 한 번만 잘라주세요.
반.
네네.
3년 동안 얘가 뭐 어떻게 먹을 것 같다 왔다 어떻게 갔다.
사직동으로.
네?
일로에서 이렇게 내려가지고.
팡팡! 팡팡! 다이소 멤버십 회원이라면 누구나 혜택이 팡팡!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다이소 멤버십 가입하셨나요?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우리 뭐 산다고?
버터.
응, 이쪽으로 가, 이쪽으로 일. 마요네즈랑 뭐 많이 안 먹으니까 있으니까 그지?
나중에 여기서 이걸 사가지고 가야 되겠어.
아니니까 나를 봤다고 말을 하는 거지.
아, 정말 끌차로 선물을 갖고 왔다라는 점 다시 한번 언급드리고 부대팀한테도 나눠주고.
나도 먹어볼래. 잔까지 꺼냈구나.
젓가락으로 저 뺏어 먹어. 오래 냉장고에 하루 지나면서 맛이 확 틀려.
근데 엄마 이대로 또 내둬도 돼?
차라리 끓여서 오면 상하질 않지.
여러분, 저는 오늘 휴가를 내고 바이오매트릭스를 받고 왔고요. 아까 메일을 받았어요. 그거 바이오매트릭스 한 거 잘 접수됐다고 이렇게 메일도 받았고, 이제 곧 그 pgwp 비자가 나올 것 같아요. 한국에서 신청하신 분들이 생각보다는 좀 빨리 비자를 받는 것 같은데 저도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진 않고 어쨌든 비자가 나올 건데, 이 PGWP라는 게 쉽게 받을 수 없는 비자이기도 하고 일생에 딱 한 번밖에 받을 수 없는 비자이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캐나다에 가서 일을 해볼 수 있도록 최소한의 노력은 해볼 거고요. 근데 아마 빠른 시일 내에 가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캐나다에 가는 거는 그냥 단순히 머물다 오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는 우선은 일을 해보는 게 가장 큰 목적이고, 사실 그것 말고는 <laughs> 다른 목적은 없어요. 어쨌든 일을 하려고 캐나다를 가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비자가 이제 나오면, 승인 레터가 나오면 캐나다에 있는 이제 일자리들도 좀 이력서도 제출을 하고, 근데 사실 지금 비자가 승인 레터가 없으니까 지금 상황에선 좀 이력서를 제출하고 하는 게 조금 애매해요. 캐나다에 살고 있지 않고 근데 비자도 없이 이력서를 제출한다는 건 좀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하지 않고 있고, 비자가 나오면 그래도 제가 하고 싶은 분야의 일자리들을 좀 찾아서 지원을 해볼 거고, 근데 잡 오퍼 없이도 입국하신 분들이 몇 분 후기를 올려주신 글을 봤어요. 근데 잡 오퍼 없이도 입국이 가능하긴 하지만 그래도 입국 거절이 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잡 오퍼가 없다면 캐나다로 돌아가진 않을 거고요. 잡을 구한다면 그때 돌아갈 거예요. 뭔가 잡 오퍼 없이 입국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가봤자 한국보다 상황도 좋지 못하고 방구석에 처박혀서 잡을 구하는 그런 생활밖에 안 될 것 같아서 어쨌든 저는 잡을 구한다면 캐나다로 돌아갈 거고요. 사실 토론토도 지금 또 다시 락다운되고 이래서 한국보다 저는 상황이 전혀 좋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일자리를 만약에 구한다고 해도 돌아가도 걱정이고 일자리 못 구해서 못 돌아가도 걱정이에요. 이래나 저래나 다 걱정인데 사실 생활함에 있어서 편리함이나 안전함 이런 것들 생각하면 한국에 남아있는 게 맞긴 한데 이 비자를 그냥 아무런 노력도 해보지 않고 날려버리면 굉장히 후회가 될 것 같아요. 그렇잖아요. 학교 힘들게 2년 다녀서 받을 수 있는 비자인데 이거를 그냥 날려버리기에는 너무 스스로 나중에 후회가 될 것 같아가지고 캐나다에서 지내면서 한국으로 돌아오고 그 2년 동안 저는 한국에 한 번도 안 왔잖아요. 근데 그 기간 동안 한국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크게 절실하게 하진 않았었거든요. 그런 거 보면은 캐나다에서의 삶이 나쁘진 않았었고 좋은 점도 많았고 안 좋은 점도 분명 있긴 하지만 약간 더러운 깨끗하지 못한 TTC라던가 홈리스 바글바글한 다운타운 아니면 인종차별하는 그런 좀 못 배운 사람들이 많다는 것들을 좀 제외하면 아무튼 캐나다를 돌아가도 걱정이고 못 돌아가도 걱정이에요. 그래도 잡을 못 구해서 못 돌아가서 걱정되는 것보다 잡을 구해서 이제 캐나다에서 앞으로 어떻게 할지 이런 걱정을 하는 게 좀 더 저한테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코로나 때문에 저처럼 이제 한국에 잠깐 돌아오신 분들도 꽤 많으실 거고 저처럼 또 다시 나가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게 상황이 계속 나아지지 않다 보니까 힘든 점이 분명히 많을 거예요. 그죠? 그래도 저처럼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 비자가 아까우니까 돌아가면 좋긴 하는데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 돼도 그냥 그러려니 생각하려고요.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너무 무조건적으로 돌아가야 해 막 약간 저를 압박하거나 그럴 생각은 없고요. 그래도 그냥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의 최소한의 노력은 해보자. 가면 좋은 거고 못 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가면 좋겠어요.